네, 우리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백삼십 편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순례자의 노래를 함께 보고 있거든요. 오늘은 특별히 순례자가 어떤 마음을 갖고 한 걸음씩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지 그 내용이 좀 나와 있습니다. 성전을 향해서 갈 때, 예배를 드리러 갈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으로 걸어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희망을 갖고 나아가기도 할 거고요. 어떤 마음은, 어떤 분은 기도하는 마음을 갖고 나가기도 하고요. 소망을 갖고 나가기도 하고 어떤 소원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다 좋습니다. 어떤 거 하나 우리가 놓칠 수 있는 것이 없고요. 모두가 다 좋습니다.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시편 백삼십 편의 저자는요, 하나님 앞으로 걸어갈 때에 밀려오는 한 가지 감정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요. 그게 뭐냐면은요, 참회하는 마음이에요. 회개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확실하게 도우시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나를 챙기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정말로 사랑하는 그 마음 앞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가. 아, 하나님 나 정말 자격 없는 자인데, 하나님 정말 나는 정말 자격 없는 자인데 왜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시지? 내가 별로 대단할 것 같지도 않은 그런 사람인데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지? 그런 마음이지요. 세상 사람들이야 나의 겉모습을 보고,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실 것 같아. 저 사람 정말 대단하지? 저 사람 정말 훌륭하지? 대단한 크리스찬이야 라는 생각을 우리에게 할지 몰라요.
근데 겉만 봐서는 그럴 수 있을 텐데 우리의 속마음을 세상 사람들은 다 모르잖아요. 내 속마음을 보니까 야, 나는 자격 없는데, 사람들이 나를 존경한다고 하지만 나는 정말 자격 없는 잔데 라는 것을 당사자는 알아요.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요. 하나님께 정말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요. 그때 우리가 무슨 마음을 갖게 되느냐? 참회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본적으로 참회하는 마음을 갖고 주님 앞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참회하는 마음은요, 기본적으로 뭐냐? 내가 밑바닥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겉으로 막 드러나서 현란하게 뭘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밑바닥 밑구석에 내가 거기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내려놓는 거거든요. 반대로 어떻습니까? 그 마음 반대편에 있는 게 뭐냐면요, 교만한 마음일 겁니다. 참회하는 마음 반대편에는 뭐가 있냐면 교만한 마음이지요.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요, 무엇이 찾아오는지 아세요? 넘어지는 게 찾아와요. 교만한 것은 아래에 있는 거예요? 위에 있는 거예요? 다들 같이 고백할 겁니다. 위에 있는 겁니다. 무게중심이 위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되는지 아시죠? 불안해요. 위에 있으면 넘어질 수 있거든요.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이려고 하면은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탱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요, 때로는 넘어질 때가 있어요. 서커스 같은 거 보면은요, 중심 잘 잡잖아요. 근데 중심 잘 잡는 사람도 한 번씩 어떻게 됩니까? 넘어져요. 교만함은 그렇더라고요. 나를 높이고 내가 위에 있으면은요, 넘어져요. 위에서 넘어지면은 아래에서 넘어지는 것보다 위에서 넘어지면은요, 훨씬 더 아파요. 교만하면 교만할수록 아파요. 아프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요, 참회하는 마음이 있으면은요, 겸손해지면은요, 낮아지면은요, 낮아져도 넘어질 때 있어요. 근데 위에서 떨어지는 것보다 아래에서 떨어지는 것이 훨씬 더 덜 아파요. 덜 아파요. 그리고 낮은 곳에서 떨어지면은요, 좀 툭툭 털고 일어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참회하는 마음으로 나가면은요, 덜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일 절부터 그 말씀이 등장하는 거예요. 내가 참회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 낮아진 곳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마음이 바로 일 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어디가 그런 것 같아요? 어디가 내가 낮아진 곳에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 같아요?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 있어요. 지금 정말 낮은 것 저 골짜기에 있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내가 깊은 곳이라는 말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구렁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구렁. 아주 밑바닥이지요. 어, 깊은 바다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깊은 바다는 또 뭘 말하죠? 죽음을 말하기도 합니다. 내가 그만큼 밑바닥에 있습니다. 하나님. 낮은 곳에 있습니다. 가장 깊은 곳에 있습니다. 더 내려갈 수 없는 그곳에 있으면서 뭘 하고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라는 걸 말하는 거죠. 참회하는 마음이 있고요. 회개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 주님을 찾는다라는 거지요. 이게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가장 아래쪽에서 여러분 주님을 찾으면 돼요. 높은 곳에서 주님을, 높은 곳에 있으면 주님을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안 찾아요. 내 능력이 대단하니까 하나님을 찾을 겨를이 없습니다. 근데 밑바닥에 있으면은요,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목사님, 우리가 정말 밑바닥에 있고 골짜기에 있으면서요, 거기서 소리 지르면 하나님이 들으실까요? 들으십니다. 하나님은요, 야 뭐라고? 안 들려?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다 들으셔요. 이 일 절 말씀이 정말 귀한 말씀인 이유가 있습니다. 시편 지금 백삼십 편을 쓰고 있는 저자가 순례자의 마음으로 자신이 밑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요, 뭘 말하는 거예요? 자기의 본 모습이 뭔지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모습이에요. 내가 이렇게 처참하게 넘어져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믿는 사람들은요, 어쩔 때는 자기 본 모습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야, 내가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나은 거 아닌가? 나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닌가? 우리는 이런 착각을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내가 아유 저는 겸손합니다, 제가 낮은 사람이라고 말을 할지 몰라요. 근데 속으로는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낮은 자로 나 자신을 고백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서로 바라보면 어떨 때는요, 저 사람보다는 내가 좀 더 나아 보여요. 어떨 때는 조금 못해 보여요. 서로 조금 더 낫고 못하는 모습이 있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떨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 잘났네, 서로 못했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다 못난 사람이거든요. 다 똑같이. 우리 모두 다 어디 있냐면 다 밑바닥에 있어요. 그러면 내가 밑바닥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딱 하나 하는 거 있어요. 밑바닥에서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 할 수 있는 거죠. 주님 부르는 거 말고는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삼십 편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가장 낮은 곳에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낮은 곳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그때 뭘 경험할 수 있냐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요.
내가 낮아지는 그 모습이 세상에서는 볼 때 나약한 모습이, 모습, 나약한 모습으로 보일지 몰라요. 근데 그게 하나님 앞에서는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존경받는 믿는 사람들 모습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나같이 어떤 모습으로 서 있냐면요, 굉장히 겸손한 모습으로 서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 한번 이어 읽어볼까요? 겸손한 모습으로 서 있는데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와요. 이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 낮아진 자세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세상의 권력을 찾는 것도 아니고요. 딱 하나 찾습니다. 주님, 내 소리 귀를 기울여 주세요. 내 소리 들어주세요. 내가 부르짖는 소리 들어주세요. 누구만 찾고 있어요? 하나님만 찾고 있어요. 여기 재밌는 표현이 하나 나오거든요. 여기 뒷부분에 뭐가 나오냐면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나와 있어요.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 귀에다가 여러분 동그라미 표시해 두십시오. 여러분들 귀를 기울일 때 어떻게 하세요? 행동, 행동을 하면 어떻게 해요? 귀를 이렇게 하죠. 우리는 귀를 기울일 때 이렇게 해요. 근데 여기 이 절 말씀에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귀가 단수형이 아니라 복수형이에요. 원어에는. 그럼 귀를 기울인다라고 할 때 요거예요? 아니면 요거예요? 양쪽 귀로 귀를 들여달라고 하나님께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귀는 사람이 한 개예요? 두 개예요? 두 개잖아요. 이쪽 귀를 기울이면 이쪽 귀는 들어요? 안 들어요? 들을 수는 있지만 옅게 들리겠죠. 근데 하나님께 지금 시편 기자는 뭘 말하고 있냐면, 제가 내 낮은 그 정말 밑바닥에서 하나님께 외칠 테니까 하나님 두 귀를 쫑긋 세워주셔가지고 들어주세요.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히 내 목소리에 들어주세요라는 것을 지금 시편 기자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에게 좀 더 집중해 주세요. 나에게 내 소리에 양쪽 귀 다 집중해 주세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간절한 마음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참회하는 기도를 할 때에 소리 지르면서 주여 저는 이런 잘못했고요, 저는 저런 잘못했고요, 소리 지르면서 자랑하듯이 여러분들 기도하는 분 혹시 있어요, 없어요? 내 잘못을 한 분도 안 계세요. 풀이 죽어가지고 어때요? 죽어가는 목소리로 주여 저 죄인이에요. 이거 이야기할 때 주여 나 죄인입니다 이렇게 자랑하는 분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죽어가는 목소리로 이야기하죠. 겨우. 저 어렸을 때에 어른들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전라도 분들은 알겠지만 이런 사투리 있어요. 포로시, 혹시 아시는 분 계시죠? 포로시, 포로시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여, 주여 들어가는 목소리로 아무도 안 들려요. 근데 아무도 안 들리니까 세상 사람들 안 들릴 것 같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양쪽 귀를 쫑긋 세워가면서 그 포로시 하는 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 고백이지요. 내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여러분들 그 기도할 때에 어떨 때는 기도도 안 나와요. 그냥 끄억끄억 하면서 울면서 아무 소리 안 나고 그냥 끄억끄억 어버버버 하면서 기도하죠. 그러면 하나님 그 소리 들으셔요, 안 들으셔요? 들으셔요. 왜? 두 귀를 쫑긋 세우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밑바닥에서 겨우겨우 소리를 내가면서 하나님께 내, 나를 낮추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지요. 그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반응하시는 줄 아세요? 삼 절 말씀이에요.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씀이지요. 내 죄악을 누가 지켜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시고 두 눈 똑바로 보시면서 그 밑바닥에 있는 나를 쳐다보셔요. 그럼 어때요? 벌이 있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아셔요. 떳떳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내 죄가 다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벌 받을 것 같지요? 벌 받을 것 같지요? 근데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사 절에 담겨 있어요. 오롯이 겨우 그냥 하나님께 외치고 내 죄가 다 드러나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벌 받을 일만 있을 것 같잖아요. 사 절 말씀 여러분 다 밑줄 그으세요. 시편 백삼십 편의 저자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말씀이 사 절 말씀이거든요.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여기 사유하심이란 말이 무슨 말인 것 같냐? 좀 어려운 말 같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럼 삼 절에서는요, 내 죄가 다 드러나잖아요. 죄로 인해서 벌받을 것 같잖아요. 정말 하나님께 소리 지르면은요, 소리 지를수록 내가 벌받을 것 같잖아요. 근데 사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능력이 누구에게만 있다? 여호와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삼 절에서 정말 풀이 죽어가는 목소리로 나 이제 하나님한테 벌 받을 것 같네, 큰일 났네. 근데 사 절에서 뭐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죄를 하나님께 토설했더니 하나님이 뭐 하신다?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신다. 이 은혜의 말씀이에요. 이게 시편 저자의 고백만이 아니라 이게 누구의 고백입니까? 우리의 고백이잖아요. 우리도 이런 고백하잖아요. 이제 그 고백이 다 끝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서 이제 또 기다립니다. 요즘은 우리가 이 기다린다라는 말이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다 하나님께 구하고 내가 낮은 자로 서 있고 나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 저 죄인이니까 두 귀를 쫑긋 세워주시고 저는 이제 뭐 하겠다? 기다리겠다. 하나님의 도와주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살펴주심을 기다리겠다라는 말씀을 시편 백삼십 편 저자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주일 예배 때에 시편 사십 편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뭐 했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다 이야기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기다리는 이유 딱 하나잖아요. 하나님 기다리는 이유. 여러분들 지금 어디 계세요? 하나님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죠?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님이 손을 뻗어주셔도 안 닿을 것 같은 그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뭐라고 외치고 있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근데 하나님은 도와주신다, 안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우리가 할 거 딱 뭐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거 하나지요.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소망하시고 기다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칠 절 말씀, 이제 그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외침이 나와 있어요. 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풍성한 속량이 뭐예요? 속량. 죄를 사해 주시는 거. 여호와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풍성해서 죄를 용서하신다. 근데 칠 절 한 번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반복해요. 팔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그 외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모든 죄악을 속량하시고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자의 외침을 도우시고 손을 뻗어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신다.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곳에서 내가 일어서서 높은 곳으로 가려고 하면 반드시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넘어진다고 했지요. 근데 팔 절 말씀은 이제 어떻게 해요? 그 밑바닥에 있는 나를 누가 높은 곳에 세워주시냐면 하나님이 세워주셔요. 견고하게 넘어지지 않도록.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시편 백삼십 편 말씀에 기록에 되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우리들 중에, 저와 여러분들 중에 밑바닥에 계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분, 오늘 이 말씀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낮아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낮아질수록 하나님은 그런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그 손 잡고 높은 곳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낮아지시는 분에게 하나님은 높아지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 그 은혜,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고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시편 백삼십 편 말씀을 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순례자들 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넘어져서 멀쩡해 보이지만 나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할, 하겠지만 사실 그 마음에는 곪아서 썩어 문드러, 문드러지고 있는 그 모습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일어서려고 노력했지만 일어설 수 없는 나의 모습, 그래서 낮아질 수밖에 없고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오히려 거기서 주님 바라보며 주님께 부르짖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주님, 그럴 때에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셔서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끄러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연약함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 시작하면서 주님 의지하면서 한 걸음 내딛습니다. 그 앞에 주님께서 손을 뻗어주셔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